모든 운송수단이 전기와 수소로만 움직이고 화석연료를 쓰는 내연자동차가 박물관 속 희귀템이 되는 세상. 머나먼 미래의 이야기 같지만 올해 시월 대통령 직속 탄소중립위원회가 밝힌 삼십 년 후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정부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 탄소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확정했습니다.
화력 발전을 전면 중단하는 안과 엘엔지 발전만 일부 남기고 석탄 발전을 중단하는 안 두 가지입니다.
마지막 설문조사에서 약 팔십 퍼센트가량의 참여 시민들께서 이천오십 년까지 석탄화력 발전소를 폐쇄하여야 한다는 의.
이렇게 된다면 이천오십 년까지 모든 석탄 발전소가 멈춰서야 한다는 상황. 이게 가능할까요? 탄소 중립은 인간의 활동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온실가스를 산림이나 친환경 과학기술 등으로 흡수하거나 제거해 실질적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개념인데요. 주요 선진국들은 이미 탄소 중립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내놓은 지 오래지만 우리나라는 한 발 늦게 발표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유럽의 저먼워치, 뉴클라이밋 연구소, 기후행동 네트워크 등이 발표한 이공이일 기후변화 대응지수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전체 육십일 개국 가운데 오십삼 위를 기록해 기후변화 대응이 매우 저조했는데요. 게다가 한국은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 이산화탄소 배출량 증가율 일 위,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하위 이 위, 석탄 발전 비중 상위 사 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죠. 농촌진흥청의 조사에 따르면 약 칠십 년 뒤엔 우리나라의 사과 재배 지역은 점차 소멸하게 되고 강원도 지역에서는 감귤 재배가 가능해지는 날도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찍이 탄소 중립을 위해 노력한 스웨덴, 영국과는 달리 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 비중은 낮고 탄소 감축 목표도 낮기 때문에 기후 악당이란 비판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잘 지키지 않으면 악당 취급을 받을 만큼 세계 사회 공통 관심사는 바로 이 탄소 중립과 기후 변화인데요. 석탄, 천연가스 등 화석연료를 떼어서 나오는 탄소가 지구의 온도를 올리는 핵심 범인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육 년 전 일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은 파리 기후변화 협약을 맺어 더 이상 지구가 뜨거워지지 않게 하자는 약속을 하게 되는데요. 이 파리 협정의 배경에는 산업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 폭염 등 기상이변이 있었습니다. 이는 최근에도 독일과 벨기에에 이어 중국을 덮친 대홍수, 섭씨 오십 도에 육박하며 올해 북미 서부 지역을 덮친 백 년 만의 폭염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 지구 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현 시점이 기후위기라는 지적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공감할까요? 지난 사월 전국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지구의 날 오십일 주년을 맞아 환경보건시민센터에서 설문조사를 시행한 결과 국내에 거주하는 성인의 팔십육 점 칠 퍼센트는 기후위기라는 지적에 공감했고 육십이 점 일 퍼센트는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에 동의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이는 지난해 다른 조사에서도 국민 열 명 중 네 명꼴로 정부의 탄소 중립 추진 속도가 목표보다 더 빨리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에도 부합하는 결과입니다. 물론 설문조사를 토대로 일반화할 수 없는 일이지만 몇몇 국민들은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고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에 대해서 일부 공감을 하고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네요. 이를 바탕으로 정부도 뒤늦게 탄소 중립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올해 시월에 내놓았는데요. 우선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은 앞서 설명했듯이 배출하는 탄소량과 제거하는 탄소량을 더했을 때 제로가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탄소 배출을 이천십팔 년 기준 사십 퍼센트 줄이고 이천오십 년까지 모든 석탄 발전소를 안 쓰기로 한 거죠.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엘엔지, 즉 액화천연가스 발전만 일부 남기고 석탄 발전을 중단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정부는 다양한 탄소 중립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천오십 탄소중립 시나리오 최종안은 지난 팔월 발표된 초안에서 탄소를 줄이려는 계획이 미약하다는 일부 언론과 시민단체의 비판을 반영한 내용인데요. 그런데 이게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먼저 목표가 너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매년 탄소를 줄이려는 비율 사 점 일칠 퍼센트가 오랫동안 탄소 중립을 실천해온 이유의 일 점 구팔 퍼센트보다 훨씬 높고 우리와 사정이 비슷한 일본의 삼 점 오육 퍼센트보다 높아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늘리겠다는 것도 무리라는 지적이 있는데요. 지난 이십 년간 지은 신재생에너지 발전시설의 다섯 배를 구 년 안에 지어야 하냐는 거죠. 뿐만 아니라 유럽과 달리 우리나라는 계절에 따라 바람의 방향이 바뀌는 등 지리적 환경도 좋지 않아 대표적인 재생에너지인 풍력발전소 건설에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발전시설의 건설 비용과 불안해질 전력 수급은 자연스레 국민 부담으로 이어진다는 우려도 있죠. 노동계에서도 탄소중립 사회를 앞두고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탄소중립 사회 전환 과정에서 탈탄소, 디지털 산업의 일자리는 늘어나는 반면 고탄소 노동집약 산업 등은 성장이 정체되거나 축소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에 따라 대량 실업과 노동시장 양극화 문제가 확대될 것이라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부 계획에 고용 불안 등 노동자가 입게 될 피해 예방 대책이 부실하다는 이야기죠. 국회에서도 이런 노동계의 우려에 탄소중립 시대에 걸맞는 노동전환 지원법을 발의하고 나선 상황인데요. 아직 정부의 계획 발표 단계이니만큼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올 시월 삼십일일 약 이백 개 나라가 유엔에 모여 기후변화 회의를 하게 되는데요. 중국과 미국, 인도에 이어 세계 사 위 온실가스 배출국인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최근 이천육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지만 이번 총회엔 직접 참석하지 않겠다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주요국 지 이십 중 절반은 아직 탄소중립 계획표를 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반면 독일은 이천삼십팔 년까지 모든 석탄 발전을 멈추기로 했고, 영국은 이천십오 년 사십 퍼센트였던 화력 발전 비중을 이천십칠 년 이후 한 자릿수로 줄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은 이천오십 탄소중립 시나리오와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십칠 일에 확정해 유엔에 낼 예정인데요. 전 세계가 탄소중립 목표를 달성하자는 공감대를 가진 것은 분명하지만 그 온도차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또 이 가운데 한국은 어떻게 탄소중립을 위한 체질 개선을 해나갈지 많은 고심이 필요할 것 같네요.